삼성 라이온즈의 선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 단장 이종열입니다. 올 시즌 초에 저희 팀을 하위권으로 봤지만 아시다시피 저희 팀은 상위권에 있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은 삼성 라이온즈의 열광적인 팬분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팬분들의 응원에 보답할 수 있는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 배찬승입니다. 왼손이라는 장점이랑 백오십 킬로미터대 직구와 빠른 슬라이더가 제 장점입니다. 저는 팀의 십 승을 책임질 수 있는 투수랑 팀을 대표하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심재훈입니다. 어, 저의 장점은 어, 멀티 포지션이 가능하고 빠른 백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팀이 이길 수 있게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차승준입니다. 제 장점은 타격 중에서 파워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홈런을 많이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팀이 필요할 때 타점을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함소입니다. 제 장점은 빠른 타구 스피드와 장타력입니다. 그리고 강한 어깨입니다. 제이의 구자욱 선배님 되겠습니다. 구자욱 선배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권현우입니다. 제 장점은 팔이 낮아서 변화구에 좀 더 유리합니다. 훈련량이 많다 보니까 다음 플레이에 능숙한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에 꼭 필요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신인 이진용입니다. 저의 장점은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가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빠른 발을 강점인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홍준영입니다. 제 장점은 빠른 구속과 제구력이 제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어, 삼성 라이온즈에서 가장 필요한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원태인 선배님 되고 싶습니다. 원태인 선배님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천겸입니다. 제 장점은 좋은 구위와 다양한 변화구의 제구와 경기 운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원태인 선배님을 제일 본받고 싶고 저도 원태인 선배님의 뒤를 이어 삼성 라이온즈의 푸른 피의 에이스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하게 된 오승환이라고 합니다. 저의 장점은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삼진 잡을 수 있는 변화구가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최대한 빨리 일 군에 올라가서 오승환 선배님이랑 같이 던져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강민서입니다. 저는 타격에 이제 파워에 강점이 있는 것 같고 수비에서는 강한 어깨를 뽐낼 수 있는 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한번 다 찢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진희성입니다. 제 장점은 약간 위기 상황이나 뭐 긴장되는 상황에 올라가도 긴장하지 않고 그냥 제 볼 자신 있게 던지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제 마지막 순번에 지명이 됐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삼성에서 야구 인생 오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최예한입니다. 제 장점은 컨트롤과 그리고 다양한 변화구 구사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루빨리 좋은 선배님들 옆에서 야구하면서 좋은 경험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김백선입니다. 제 장점은 몸쪽 승부와 변화구 컨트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잘해서 빨리 일 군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원태인 선배님을 이어 삼성 라이온즈에 꼭 필요한 투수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투수 김유현입니다. 힘있는 직구와 경기 운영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제가 육성 선수로 들어왔지만 내년에는 제일 빨리 들어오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김상준입니다. 어, 저의 장점은 일단 내외야 가리지 않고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으며 강한 어깨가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김영웅 선수랑 같이 플레이하면서 꼭 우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